오, 뜨거워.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제가 속초에 살았을 때 가보고 싶은 곳이 있었는데 그때 못 갔던 곳 중에 한 곳을 갈까 합니다. 어딘지는 아직 비밀. <laughs> 다행히 날씨가 많이 춥진 않네요. 비도착. 과연 한다고 했는데 할런지. 오이? 안녕하세요. 어디서 할까? 네. 등받이는 대로. 그러면 이거랑
터미널 제일 싼 게 10,000원이고 10,000원, 12,000원, 뭐 16,000원까지 있거든.
고춧가루 좀 넣어 드셔도 맛있어요.
근데 여기 해운대 6,000원인가.
네, 감사합니다.
근데 막 색깔이 달라. 그러니까 너무 자주 하면 안 좋지.
짠.
막 갈아내는 거니까.
오.
그래서 이제 자주는 안 하고 보통 한 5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씩 하거든.
차슈도 3개. 맛있겠다.
근데 자기 사가지고 그렇게 신경 안 쓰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거야.
국물. 계란.
한국이 원래 전기세가
살짝. 계란 짱 좋아.
사람이 좀 이게 날 수도 있고 그냥 완전 그냥 큰 돌에 막 돌려.
맛있겠다.
그럼 전기세 많이 생기잖아. 그런 뭐 먹으러 다니는 얘기 안 했지? 안 했어? 통화나 뭐 카톡 했어 그 전에? 좀 전에?
건강한다고.
아, 나는 마지막으로 한 게 이제 집에 와서 청소하고 있다 이제 그리고 톡을 못 해가지고.
그러니까 같이 오면 좋지. 갔다 오면 뭐 6시 퇴근하고 뭐 하면 8시, 7시 넘겠지. 그래도 8시나 집에 오니까 그때 뭐 좀 더 먹지. 뭘 먹을까? 왜? 그 할 얘기 좀 바꿔줘 막 이래. 걔가 상황이 바꿔달래.
다 보지.
난 이거 바꿔달라 그래.
다시 가져오세요. 우왕.
그래서 감사합니다.
귀여워. 안녕히 계세요. 어? 이거 맞나? 너무 맛있다. 여기를 이제서야 왔다니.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네요. 저기 빔도 켜주는데. 응? 이게 뭐야? 물고기지? <laughs> 이게 왜 여기 있지? 속초 살았을 때도 되게 많이 걸어 다녔는데. 여기도 되게 맛있어요. 예전에 눈 되게 많이 왔을 때 영랑호 한 바퀴 돌고 <laughs> 여기서 밥 먹었는데 진짜 최고. 다들 아시겠지만 여기도 맛있습니다. 그치만 한 번밖에 안 왔다. 한 개 주세요. 아, 드디어 샀다. 아, 진짜 안 해본 것 중에 <laughs> 술빵. 아, 줄이 거의 1시간? 1시간 걸렸고 되게 이거 봐. 엄청 큰데 여기도 맛있습니다. 산책하고 하나 딱 먹으면 이제 맛있다. 한번 먹어볼까요?
맛있다. 제가 사실 술빵 좋아하는데 여기서 먹어볼 생각은 안 했네요. 뭐야. <laughs> 먹는데 강아지가. <laughs> 거기가 청초호 호수? 이름이 그랬나? 그러니까 여기 저 산책 되게 많이 왔던 <laughs> 곳인데 여기는 진짜 밤에 와야 됩니다. 되게 예뻐요. 벌써부터 이렇게 보이지 않나요? 맞네. 청초호수공원. 가까이 가면 더 예쁘긴 한데 저는 안 가겠습니다. 멀리서 봐도 예쁘거든요. 짠! 어디지? 짠! 이번에도 제가 <laughs> 못 갔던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일단 카페고, LP 카페인데 항상 밖에서만 가야지 가야지 했던 데입니다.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안쪽이 이제 이름이 먹자 골목이라고 하는데 먹을 게 많습니다. 여기서 회식도 되게 많이 하고 고기? 고기랑 도착! 제가 오고 싶었던 카페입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 오. 볼게요. 안녕하세요. 한 명입니다. 네.
사장님, 따뜻한 건 유자차랑 대추차밖에 없는 거죠?
커피하고.
사장님, 저 유자차 하나 주세요.
진짜 많다. 손보다 더 커. <laughs> 간식도 주셨어요. 맛있군.
Happy New Year! 안 해?
와, 진짜 많다.
Happy New Year! 저게 뭐야?
하츄핑이야 뭐야?
저거 어디서 봤는데? 쟤 설비 아니야?
해태!
저기까지 있어 사람.
<laughs> 와, 쩐다. 아침부터 마라톤. 안 보일 것 같은데? 안 보일 것 같은데?
바람이 장난.
너무 튀고 그러니까. 반찬 부족하시면 접시 갖고 나오셔요. 저희 콜라도 하나 콜라 하나 드려요. 네. 그리고 조림 접시. 고등어 추가하시면
짠.
하나 드릴까요? 언니야, 저기야. 용기 하나만 6번에, 아니 7번에 용기 하나 있어요. 저기 언니 7번에 용기 작은 거 하나.